안녕하세요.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미니 나뻬 한 번 더 만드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요런 프란체스카노 매듭 있죠? 프란체스카노 매듭 요런 거 아니면 요런 노도 셈플리체 요런 애들처럼 바늘로 꿰어서 연결하는 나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실을, 이건 부사티 실인데 이것도 린넨사죠? 린넨사인데 이 퓨어 리노실보다는 조금 얇은 편이에요. 부사티 실이. 요 정도. 오늘은 요 부사티 실로 한번 해볼게요. 실은 1m 정도면 아주 여유 있을 것 같아요. 넉넉할 것 같아요. 실을 이렇게 바늘에 끼웁니다. 끼우고 이 밑부분은 묶어줄게요. 그냥 한번 묶어줘도 되고 아니면 노도 뚜루코 한 개짜리 요런 거 걸어도 되고요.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오늘은 묶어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묶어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요거를 노도 그란데로 그럼 한번 묶어볼게요. 노도 그란데로 묶어보자. 셈플리체 요렇게 한번 묶는 셈플리체를 다닥다닥 붙여서 4개를 만들게요. 넷, 요렇게 셈플리체 매듭을 4개를 다닥다닥 묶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크게 크게 원으로 묶는 매듭이죠. 셈플리체 그란데 요렇게 요거를 4개를 해야죠. 하나 끝내고 다음 거 할 때는 간격을 요 정도 한 5mm 정도, 5mm 정도 떼고 다시 셈플리체 4개 시작. 바늘로 할까? 바늘 껴놨으니까 여기다 놓고 바늘로 이렇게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셈플리체, 맨 앞에 셈플리체 앞에다가 요렇게 원으로 묶어주죠. 보이죠? 요렇게 4개 할게요. 자, 3개를 만들어 놨고 마지막 네 번째 그란데를, 요 노도 셈플리체 그란데 만드는 영상은 제가 따로 안 올렸는데요. 이거는 기회가 또 있으면 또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묶었잖아요. 처음에 여기를 한번 묶고 시작을 하는 게 좋은데 깜빡했네요. 아무튼 요거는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고요. 요렇게 바늘로 가운데를 통과해. 요렇게 통과시켜서 저의 최애템의 도움을 받아서 요렇게 뽑아줘요. 요거는 어떻게 할까? 그냥 요건 잘라줄게요. 약간 간격을 주고 약간 여유를 주고 잘라줄게요. 왜냐면 얘는 다른 애들 연결하면 안 보일 거니까. 자, 요렇게 시작 부분을 만들어 놨고요. 저는 이번에는 프란체스카노 요렇게 바늘로 꿰서 연결할 만한 애들, 그런 애들을 좀 꺼내 볼게요. 이것도 어떤 디자인이 있는 게 아니고 즉흥적으로 그냥 완전 후리하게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해보는 거예요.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한번 껴볼게요. 먼저 얘는 지금 4개밖에 없어서 4개를 끼우는데 보통 5개, 10개 요런 식으로 끼워요. 얘를 가운데를 이렇게 끼워요. 바늘을 끼워. 이렇게 줄줄이 그냥 끼워요. 이렇게. 근데 봐봐요. 얘가 이렇게 갈라지잖아요. 얘가 이렇게 갈라져. 그러면 이게 그냥 쏙 빠져버리겠지. 그럼 안 되잖아요. 얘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쏙 빠져버려. 그럼 안 되죠. 얘를 이렇게 양쪽으로 빨래 짜듯이 이렇게 한번 돌리잖아요. 그러면 얘가 다시 괜찮아져요. 이렇게 계속 끼워 볼게요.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끼워주고, 그리고 저 이렇게 색깔 바꿀 때마다 한번 묶어줄게요. 그냥 셈플리체, 너도 셈플리체로 그냥 한번 묶어주고, 다른 색깔 또 끼울게요. 이렇게 전에 끼운데 지금 끼워 놓은데 위에 바짝 붙을 수 있도록, 바짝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셈플리체로 한번 묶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색깔 흰색 낄게요. 이렇게 그냥 계속 끼워주세요. 쉽죠? 그냥 이렇게 바늘로 끼워서 5개 또 다 끼웠어요. 그리고 얘도 또 한번 묶어줄게요. 또 셈플리체로 이렇게 묶어서 막 왔다 갔다 안 하게. 요렇게 보이죠? 매듭 보이죠? 이렇게 묶어주고, 그 다음에 저는 얘를 좀 방향을 틀어서 조금 방사형으로 이렇게 각도가 다 다르게 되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중간중간 좀 만져주면서 또 계속 끼워줄게요. 그 다음 계속해서 그 다음 찐핀 연결해 줄게요. 이렇게 요거는 한 10개 정도? 그냥 10개 한꺼번에 끼워볼까요? 지금 어떤 법칙은 없어요. 그냥 다 내 마음이야. 어떤 정해진 거는 없고요. 지금 즉흥적으로 이것저것 얹어보면서 생각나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10개 정도 이렇게 끼우고, 모양 조금 만져주고, 다시 또 셈플리체 매듭 한번 묶어줄게요. 보자. 매듭이 이렇게 앞에 가서 붙듯이 밀어주면서 이렇게 묶었어요. 그리고 뭐랄까? 그리고 파란색 끼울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그냥 섞어서 할게요. 지금 그린이랑 블루인데 순서 안 지키고 그냥 섞어서 얘는 한번 해볼게요. 그게 낫겠다. 이렇게. 이렇게. 얘도 이렇게 섞어서 10개를 지금 끼워줬어요. 그리고 또 한번 묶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프란체스카노에 바짝 붙여서 묶어줄게요. 이렇게 묶어주고, 그리고 나서 구슬을 한번 써볼까 봐요. 이번에는. 그리고 요 초록색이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저는? 초록색. 근데 얘는 나뻬 구슬이 아니라서 구멍이 되게 작아요. 얘는 그냥 투명 낚싯줄 끼워가지고 팔찌 만드는 그런 돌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바늘도 들어가지도 않고 여기 안 들어가. 그래서 바늘을 빼고 실을 다른 얇은 실을 이렇게 감아가지고 반 접어서 부사티 실을 넣어가지고요. 얘를 바늘처럼 한번 써볼게요. 구멍에다가 이렇게 바늘 대신 넣어서 쭉 당길게요. 아, 됐다. 됐죠? 얘는 그래도 부사티 실이라서 두 올이 들어간 것 같아요. 리노실은 아마 안 됐을 거예요. 두꺼워서. 요렇게. 어때요? 조금 더 알록달록한 느낌이 더 사는 것 같죠? 그리고 또 조금 위에도 조금 더 달아볼게요. 노도를. 다시 바늘을 끼우고 얘를 이렇게 할까? 여기나 할까?
저 요거 할게요. 잘라버리고 얘는 가운데 요 구멍 있죠? 여기로 이렇게 통과시켜 줄게요. 구슬처럼. 요렇게. 아이, 벌써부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너무 귀엽다. 얘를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요게 귀여울 것 같아요. 요게 귀여울 것 같다. 요거? 요렇게 할까봐. 요렇게 할게요. 자, 초록색은 한 3개 정도만? 초록색은 실이 조금 두꺼워서 한 3개 정도만 끼우고 그 위에다가 저 흰색 샘플리체를 얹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는 3개 정도. 방향 조금 다르게 해서 만져주고요. 그리고 이 작은 샘플리체 연결할게요. 이 샘플리체 얘는 별거 아닌 애들인데 얘네들로도 이렇게 또 예쁘게 돼요. 그죠? 샘플리체는 짧은 실 짜투리 같은 거 자르고 남은 걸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 실 괜히 다 버리지 말고요. 알롱가또나 뚜루코 같은 거 만들고 남은 거 있잖아요. 짜투리 실. 그런 걸로 샘플리체 만들어 놓으면 좋아요. 실도 아끼고 좋지. 마저 연결할게요. 요렇게. 요렇게. 아, 이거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죠? 만들면서부터 혼자 또 이렇게 감탄하고 있다며? 그리고 여기 뚜루코가 좀 짜부가 됐네요. 다시 간격을 조금 조정해 줄게요. 요렇게 하고 위에를 어떻게 끝낼까요? 얘를 하나 더 얹어줄까요? 아니면은 근데 이거는 더 안 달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 여기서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 이게 실이 두 줄이라서 바늘이 한 번에 싹 빠지지가 않아. 좀 귀찮아요, 좀. 한 번 더 묶어야지 돼. 이렇게 바짝 붙여서 묶어주고요. 얘도 그러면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요 노도 그란데를 하나 만들까봐. 근데 쟤는 4개를 했잖아요. 얘는 한 개만 해야겠다. 샘플리체 4개 묶어가지고 동그랗게 묶어서 한 개씩만 만들어서 한번 매듭 해볼게요. 요렇게 샘플리체 4개 묶었고요. 얘를 맨 첫 번째 샘플리체 앞에서 묶어. 첫 번째 샘플리체 앞에서 묶어서 원처럼 만들어야겠죠? 요렇게. 요렇게 보여요? 그리고 풀리지 말으라고 요 위에다가 샘플리체 한번 또 묶어줄게요. 바짝 붙여서. 바짝 붙여서 샘플리체로 한 번 더 이렇게 묶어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보통 끈 작업을 한 다음에 끈으로 쓸 부분을 작업을 한 다음에 다시 실을 요 밑으로 통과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감추고 끝내는 방법이 일반적이기는 해요. 근데 얘는 이 구슬 여기 구멍이 너무 좁아서 다시 통과를 못하니까 굳이 숨기려면은 요 뚜루코 매듭 있는 데까지만 나와서 숨길 수도 있긴 있어요. 근데 매번 같은 방법으로 nappes를 만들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내비두고 여기서 또 커팅하는 이런 방법으로 할게요. 그러려면은 이렇게 어떻게 묶어줄까?
어떻게 묶어줄까요? 그러면 요 노도 그란데로 계속 한번 묶어볼게요. 셋. 그래서 요 앞에서 동그랗게 동그랗게 묶어줄게요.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묶고 노도 그란데 만들고 요 위에다가 셈플리체로 한 번 더 또 풀어지지 말라고 묶어줄게요. 바짝 이런 식으로 원하는 만큼 계속 만들어 볼게요. 한 요 정도 길이로. 자, 지금 요 정도 만들어 놨어요. 요 노도 그란데를 원래 얘를 4개를 묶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4개를 바짝 붙여서 만드는 게 노도 셈플리체 그란데잖아요. 근데 얘는 4개를 안 하고 그냥 하나씩만, 하나 묶고 또 5mm 정도 간격 주고 또 하나 묶고 이런 식으로 묶어봤어요. 그리고 위쪽엔 셈플리체로 이렇게 한 개씩만 묶었어요. 한 1cm 간격으로. 그리고 한 8cm 정도는 아무것도 안 묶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마지막으로 요 매듭 같은 걸 하나 만들어서 끝낼게요. 이렇게 묶어주고, 그리고 셈플리체 매듭 한 번 더 해주고요. 한번 묶어서 들어갈까요? 안 들어가고 그냥 커팅을 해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또 한번 묶고 묶어주고, 똑 잘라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 가지고 여기서 그냥 또 끊어버리는 이런 나뻬도 있어요. 이 가운데는 왜 남겨놨냐면 얘는 그냥 어디다가 이렇게 걸어도 되고, 아니면 벌려서 나뻬를 통과시켜서 해도 되고, 아니면 얘가 기니까 이렇게 묶어서 가방이나 이런 어디다 만약에 요 가위에다가 가방끈이라고 치고 한번 묶어 볼게요. 그냥 요렇게 해서 한번 묶어주고 묶어서 요렇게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두 번을 묶던가 요렇게 해서 이렇게 달아줄 수도 있는 거고요. 용도는 자기가 다양하게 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시저법으로 하기에는 너무 길고요. 가방에다가 장식으로 늘어뜨리면 예쁠 것 같아요. 그죠? 요런 거. 꼭 이렇게 동그랗게 고리 모양으로 된 나뻬 끈뿐만이 아니라 요런 끈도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 되시겠어요? 만들다 보니까 색감이 조금 귀여운 쪽으로 몰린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요. 거의 요 나뻬 요것들만 보면 애기 동자 오실 것 같다며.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